지금은 1대1 과외 중입니다. 차트를 전혀 모르는 주알못에게 과외 중입니다. 자, 이렇게 차트가 있어. 그럼 여기 보면 얘를 누르면 가격 이동 평균이라는 게 있어. 그럼 이게 5일선, 21선, 60일선, 121선, 241선이 있어. 얘를 라인 설정에 들어가면 5일선 클릭하고 색깔이랑 줄 굵기 보통 3포인트로 하면 돼. 21선, 60일선, 121선, 241선 다 이렇게 색깔이랑 굵기 이렇게 하면 돼. 5, 20, 60, 120, 240으로 해야 돼. 이게 뭔 뜻이냐? 5일선은 일주일 동안에 종가의 평균값이야. 일주일 동안. 최근 일주일 동안 종가의 평균값. 자, 5일선은 일주일 동안의 평균값이고 종가의 평균값. 21선은 주식장이 월화수목금 5일만 하잖아. 5일만. 그러니까 일주일간의 평균값이야. 자, 그 다음에 21선은, 자, 21선 4주. 5일선은 1주, 21선은 5일씩 4번이니까 4주. 그러니까 한 달 동안, 네, 종가의 평균값이지. 그 다음에 60일선은 그럼 뭐겠어? 몇 달이겠어, 60일선은? 21선이 한 달이니까 60일선은 3달이겠지. 그 다음에 121선은 6달, 241선은 1년. 1년 종가의 평균값이라고, 이 선들이. 자, 이 차트도 0601, 여기다가 0601, 0601 치면 이 차트를 볼 수 있어. 아니면 여기 차트 있지. 차트에 주식 종합 차트 이거를 치면 돼. 자, 봐봐. 이게 오늘이야. HLB 오늘. 시가는 시초가야. 장 시작됐을 때 딱 시작하는 가격. 그게 시가야. 자, 봐봐. 여기 화살표가 있어. 차트 툴이 있어. 이 화살표를 누르고 여기를 보면, 자, 2020년 10월 30일하고 시가 95,600원이지. 그러면 장 시작했을 때 95,600원으로 시작을 한 거야. 요 가격에서.
그리고 자, 고가는 97,700원이지. 여기 윗꼬리 있지. 이게 고가야. 97,700원. 그 다음에 저가. 저가가 종가는 얘는 저가가 92,000원. 근데 종가는 장 끝났을 때 3시 반, 3시 반에 장이 끝나지. 그때 종가, 그때 가격을 종가라고 하는 거야. 그럼 다시 이거를 봐봐. 2020년 10월 29일. 얘는 시가가 91,500원이야. 그리고 고가가 96,100원이야. 여기 윗꼬리. 그리고 저가가 여기 아랫꼬리 보이지? 아랫꼬리. 여기 저가가 91,100원. 근데 이제 장 끝났을 때 3시 반에 장 끝났을 때는 종가 95,400원으로 끝난 거야. 그럼 시가와 종가를 알았으면 이제 이 빨간색 봉을 양봉, 파란색 봉을 음봉이라고 해. 그럼 얘는 왜 양봉이고 얘는 왜 음봉일까? 생각을 해봐. 자, 양봉은 시가가 93,900원이야. 근데 종가가 99,000원이지. 그러니까 시가보다 종가가 더 높은 가격에서 끝났어. 그럼 양봉인 거야. 시가보다 종가가 더 높아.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사려고 하는 매수세가 더 큰 거지. 매수. 사람들이 장 시작해서 93,300원으로 93,900원으로 시작했는데 사람들이 막 사려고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 계속 올라가는 거야. 계속 올라가다가 종가가 99,000원에 끝난 거야. 근데 음봉은 반대로 시가가 99,300원이야. 99,300원으로 시작했는데 사람들이 막 파는 거야. 막 팔아가지고 종가가 94,800원으로 끝났어. 그럼 파란색인 거야. 그러니까 다시 양봉은 시가보다 종가가 높으면 양봉, 음봉은 시가보다 종가가 낮으면 음봉인 거야. 자, 그 다음에 도찌라는 게 있어요. 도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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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어로 도찌에 도찌. 자, 도찌는 뭐냐면, 자, 여기 이런 거. 이런 거. 자, 도찌가 있어. 도찌. 도찌는 십자가 모양을 도찌라고 해. 자, 그럼 얘 도찌는 왜 생겼을까? 이 도찌 봐봐, 도찌. 시가가 98,000원이야. 근데 종가도 98,000원이야. 그러니까 시가와 종가가 같게 끝나는 거를 도찌라고 하는 거야. 그럼 얘는 왜 이렇게 됐을까? 사람들이 매수세랑 매도세랑 같은 거야. 어떤 사람은 매수하려고 그러고 어떤 사람은 매도하려는데 그 힘이 같은 거야. 힘이 같으니까 시가와 종가가 똑같이 끝난 거야. 그럼 보통 이게 도찌형이 나타나면 추세가 변환된다고 해. 추세가 변환.
자, 다시 여기도 도찌가 있어. 자, 여기 도찌는 시가가 101,500원, 종가가 101,500원. 이도 도찌 나왔지, 여기. 자, 그러면 이런 모양이 있어. 자, 얘는 봐봐. 시가가 119,800원에서 시작했어. 근데 고가가 133,800원까지 갔어. 근데 종가가 120,300원에서 끝났어. 그러니까 시가보다는 살짝 높게 위에서 끝났지. 그러니까 빨간색인 거야. 양봉인 거야. 근데 얘는 고가까지 갔다가 사람들이 막 파니까 종가가 이렇게 밀려서 여기서 끝난 거야. 아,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차트를 보면, 차트 형태를 보면 이렇게 매물대 차트가 있어요. 매물대 차트. 매물대 차트를 클릭하면 다시 얘를 누르면 얘가 없어집니다. 12.3%가 이 가격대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매물대도 왜 15로 해놨을까요? 매물대는 15로 해놓는 게 좋습니다. 매물대 이거 더블 클릭해서 매물대 수를 15로 합니다. 15로. 그럼 더 이제 세분화해서 볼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보조지표를 설명을 해야 되겠네. 보조지표. 자, 오른쪽 마우스 누르고 지표 추가 해서 일목균형표를 칩니다. 일목균형표를 치면 자, 얘가 나와요. 얘가 나오는데 자, 일목균형표의 정확한 정의를 알려드릴게요. 일목균형표는 일본인이 만든 거예요. 일목균형표는. 그래서 여기 구름대 영역 표시에 빗금으로 돼 있는데 채우기로 하고, 그다음에 라인 설정에 전환선을 나는 빨갛게, 그 다음에 너비는 3포인트, 기준선은 검은게, 너비는 3포인트로 하는 게 낫겠다. 네, 후행 span, 얘는 뭐 자기가 마음대로 원하는 색깔로. 근데 선행 span은 저는 회색으로 합니다. 회색. 근데 선행 span 2가 있어요. 얘도 똑같이 회색으로 합니다. 이렇게 설정을 합니다. 자, 설정을 하면 이렇게 모양이 나와요. 자, 그러면 전환선이 뭐냐? 자, 전환선은 정의가 뭐냐?
전환선 제가 빨갛게 했죠. 빨갛게 하겠다. 전환선의 정의는 자, 최근 9일 동안 9일 동안의 최고 가격 더하기 최근 9일 동안의 최저 가격을 더한 다음에 나누기 2, 평균한 값이에요. 평균한 값. 그 다음에 기준선. 기준선은 제가 꺼멓게 했죠. 기준선의 정의. 기준선의 정의는 최근 26일 동안 내 최고 가격 더하기 얘도 마찬가지로 최근 26일간 최저 가격 나누기 2, 평균값이에요. 그 다음에 선행 span과 후행 span이 있죠. 이걸로 쳐야겠네요. 자, 선행 span 1이 있고 선행 span 2가 있는데 선행 span 1의 기준은 당일의 기준선값 더하기 당일의 전환선값 나누기 2, 평균값이에요. 그 다음에 선행 span 2, 얘는 최근 52일간 최고 가격 더하기 최근 52일간 최저 가격 나누기 2 한 게 선행 span 2예요. 자, 이거 뭔 말인지 재미가 없죠? 재미가 없어도 그냥 들으세요. 자, 그래서 얘 선행 span 1, 2를 내가 검은색으로 한 거고, 여기 보면 short period 9일. 이거 9일이 뭐예요? 아까 9일 나왔잖아. 전환선. 응? 전환선 9일간의 최고 가격과 최저 가격을 나누기 2 한 거. 그 다음에 mid period는 뭐예요? 기준선 26일간 최고 가격과 최저 가격의 평균값. 근데 long period. Long period는 선행 span 2. 최근 50일간의 최고 가격과 최근 50일간 최저 가격 나누기 2. 이 기간을 내가 마음대로 설정할 수 있지만 보통 그냥 이렇게 설정한 대로 쓰면 돼요. 자, 그래서 이게 일목균형표는 이 검은색이 기준선이고 뭘로 볼까요? 아이큐어로 볼까요? 아이큐어로 보죠. 자, 검은색이 기준선이고 빨간색이 전환선인데 이 빨간색 전환선이 검은색 위로 올라가야지 아, 얘가 상승세를 탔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아이큐어가 이 전환선 빨간색이 검은색 밑으로 이날부터 내려갔죠. 그럼 얘는 하락 추세에 있다. 하락 추세에 접어들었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고, 이 구름대가 저항의 역할을 할 수도 있고 지지의 역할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지라는 거는 이 구름대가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지지의 역할을 하는데 이 구름대 밑으로 내려와 버렸죠. 그럼 지금 차트가 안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얘는 지금 하락세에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요때 주가가 요 구름대 위에 있으면 상승세이고 구름대 아래로 내려가면 하락세예요. 자, 그런 것들이 되게 많죠. 저 여기 구름대가 있는데 KMW 자, 이 구름대 밑에 있죠. 그럼 하락세인 거예요. 부광약품 얘도 구름대 밑에 있죠. 얘도 하락세인 거예요. 지금 기준선, 전환선 다 밑에 있죠. 지금 심각하게 하락세인 거예요. 근데 셀리드는 자, 기준선 위에 걸터 있고 구름대 위에도 있어. 그럼 아직까지는 차트가 나쁘지 않다 라고 해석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셀리드는. 근데 만약에 지금 요 전환선이 이 기준선 밑으로 내려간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하락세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근데 셀리버리 봅시다. 셀리버리. 자, 셀리버리는 지금 이 빨간색 선이 검은색 선 위에 있고 구름대 위에도 있어요. 아직까지는 차트가 괜찮다. 근데 얘가 지금 이 검은색과 구름대 밑으로 내려간다. 그러면 하락 추세로 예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일목균형표를 차트를 봐야지 이 종목이 상승세에 있는지 하락세에 있는지 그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RSI도 알아야 돼요. RSI.
RSI, 일목균형표와 RSI는 꼭 알아야 됩니다. 자, RSI는 뭐냐? RSI. 자, 얘 약자는 Relative Strength Index, 상대 강도 지수. 한국말로 상대 강도 지수라고 합니다. 자, 이 지표를 만든 사람은 웰러스 윌더라는 사람이 만들었대요. 자, 그래서 RSI도 어떻게 설정을 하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고 지표 추가 눌러서 RSI 치면 됩니다. 그럼 적용 누르면 돼요. 그럼 이 RSI가 여기 클릭하면 보통은 14일로 돼 있어요. 14일로. 보통은 14일로 돼 있어요. 그럼 14일의 뜻이 뭐냐? 자, 얘의 뜻은 14일간의 상승폭 합계를 나누기, 상승폭 합계 나누기 14일간의 상승폭 합계 더하기 14일간의 하락폭 합계 곱하기 곱하기 100을 한 거예요. 그래서 결론은 뭐냐? 이것까지는 굳이 알 필요는 없고, 자, RSI가, 자, 얘는 기준이 30과 70이 있어요. 30과 70. 자, RSI가 70으로 올라왔다. 그러면 이제 과열 구간이라는 거야. 과열 구간. 주가가 막 오르고 있다. 자, RSI가 70이다. 그럼 주가가 이제 상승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상승을 시작했다가 RSI가 70 밑으로 내려왔다. 그럼 이때 잠시 하락을 했죠. 근데 다시 RSI가 다시 70 이상으로 올라간다. 그럼 다시 상승을 하죠. 근데 RSI가 다시 70 밑으로 내려온다. 그럼 다시 하락하는 거예요. 그럼 RSI를 보고 70이면 70을 넘어섰다. 그러면 이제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 이제 매도의 관점으로 보는 거예요. 매도의 관점. 그래서 보통 이때, 보통 언제 매도를 하냐? 이때 70 밑으로 떨어질 때, 이때 매도를 합니다. 70 밑으로 떨어질 때. 근데 이게 떨어졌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얘를 완전히 믿을 수는 없어요. 근데 RSI가 이제 30 밑으로 내려가는 경우가 있어요. 뭐가 있냐?
여기선 잘 안 보이네요. 자, 여기 부광약품. 자, 부광약품 보면, 자, 여기가 30이에요. 30 기준이 이렇게 빨갛게 돼 있죠. 원래 설정할 때는 제가 반대로 색깔을 반대로 해놨어요. 자, 라인 설정 들어가면 과열이 빨갛게 돼 있는데 제가 파란색으로 했고 침체가 원래는 파랗게 돼 있는데 빨간색으로 했어요. 왜 그렇게 했냐면 과열일 때는 매도 사인이고 침체일 때는 매수 사인이에요. 그러니까 아까 셀리버리처럼 이렇게 가열일 때 이때는 매도 사인인 거예요. 매도. 근데 부광약품처럼 이렇게 빨갛게 침체되어 있는 경우가 있죠. 이때는 가격이 이렇게 많이 내려왔다는 뜻이에요. 근데 얘가 가격이 다시 올라가는 척 했다가 RSI가 다시 30 이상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죠. 내려가서 또 이렇게 빨갛게 됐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올라가는 척 하다가 다시 내려가서 이렇게 빨갛게 됐죠. 그래서 이 RSI가, 자, 부광약품 물려 있는데 물을 타는 기준은 이 RSI를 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데 이 RSI가 이렇게 30에서 30 밑에서 30 이상으로 올라갈 때 이때가 이제 매수 타이밍이에요. 매수 타이밍인데 이게 잠깐 올라갔다가 또 내려가죠. 그 다음에 또 잠깐 올라갔다가 또 내려가죠. 그래서 RSI를 완전히 믿으면 안 돼요. 그냥 참고만 해야 되는 거예요. 참고만. 그래서 RSI를 완전히 믿을 수 없다. 그래서 MACD oscillator와 stochastic, slowchastic이 아니라 stochastic slow, 이 보조 지표도 활용을 합니다. 근데 아직 주린이는 이것까지 알 필요가 없고 이 RSI랑 일목균형표만 아는 것도 많이 압니다. 주린이는. 자, 보조 지표는 엄청 많이 있습니다. 이거는 볼린저 밴드라는 보조 지표예요. 이거는 나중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시간이 너무 늦었네요. 자, 그럼 오늘은 간단하게 차트 보는 방법. 그 다음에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은 RSI를 참고하고 물 탈 때도 RSI를 참고하는 거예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